자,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인데 우리가 앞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전자들의 껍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지? 보통 우리가 톰슨과 러더퍼드가 얘기했을 때 가운데 원자 핵이 있는 건 알겠어. 이건 알겠다고. 근데 전자들이 분명히 이 주변을 빙글빙글 돌고 있다라고 지금 톰슨하고 러더퍼드의 원자 모형을 보게 되면 전자의 이동 경로가 그딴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전자 자체가 이 원자하고 그 가까운 거리만큼에 대한 에너지가 분명히 나올 텐데, 그러면 톰슨과 러더퍼드가 얘기했던, 즉 한마디로 전자들이 막 뒤죽박죽으로 랜덤으로 왔다리 갔다리 한다면 솔직히 굉장히 다양한 에너지 부분이 다 나와야 돼. 맞지? 어떤 특정한 부분만 나오는 게 아니라 다 나와야 되는데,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이 자세히 봤더니 나오는 파장대 에너지가 특정한 것만 나오지 이 중간중간은 전혀 나오지 않는 거를 발견을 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게 선 스펙트럼의 모형으로 나타난 건데, 그러면 이 파장대의 이 특정한 놈만 나왔다라는 거는 앞전에 말했던 톰슨과 러더퍼드가 말한 원자 모형이 전혀 말이 안 되는 모순점이 생겨버려요. 맞죠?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보어라는 과학자가 등장해서, 아, 야, 이제 우리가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 봤더니 특정한 부분에 대한 파장대 에너지만 나오는 걸 봐서는 전자가 계속 일정한 궤도를 돌고 있는 특정한 부분만 돌아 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모형이 바뀝니다. 한 번 더. 알겠죠? 자, 햇빛 같은 경우에는요, 연속적으로 다 나와요. 모든 파장대가 싹 다 나오기 때문에 우린 그걸 연속 스펙트럼이다 라고 말할 거고요. 지금 수소 원자 같은 경우에는 선만 나옵니다. 그래서 선 스펙트럼이라고 나올 겁니다. 아마 선 스펙트럼은 너네가 배웠습니다. 흡수 스펙트럼, 그 다음에 방출 스펙트럼, 이 두 가지를 한번 배웠습니다. 알겠죠? 기억하시죠? 자, 그래서 쌤이 앞전에 말한 것처럼 우리가 보어가 이런 말을 한 거야. 야, 수소 원자가 불연속적으로 선 스펙트럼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전자가 내뿜을 수 있는 에너지는 그 전자가 어떠한 일정한 궤도 안에서만 움직인다라는 뜻이야 라고 해가지고 제한된 모형을 그릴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건 밑에 쪽에 있긴 한데, 자, 그래서 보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전자가 운동하는 거는 본인이 갖고 있는 껍질 내에서만 운동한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알겠죠? 전자 껍질은 너네가 알고 있는 것처럼 1주기, 2주기, 3주기, 4주기를 전자 껍질이라고 명칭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런 거를 우리가 이제 앞으로는 뭐라고 할 거냐면 K, L, M, N 이라는 껍질로 기호를 좀 붙일 겁니다. 이게 니네가 알고 있는 1주기, 2주기, 3주기, 4주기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K, L, M, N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알겠죠? 1, 2, 3, 4보다는 K, L, M, N으로 나오기 때문에 좀 외워주시고요. 그때 우리를 이걸 뭐라고 명칭을 하자? 주양자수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이거 외워야 돼. 이거 많이 힘들어 하거든? 그러니까 꼭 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외워야 문제 풀려요. K, L, M, N. 1주기, 2주기, 3주기, 4주기를 우리는 이제 앞으로는 주양자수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주양자수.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양자수, 두 번째 주양자수, 세 번째 주양자수, 네 번째 주양자수가 갖고 있는 에너지는요, 지금 값이 있을 텐데 그 값의 공식은 이 공식입니다. 알고 계셔야 돼요. 마이너스 n제곱분의 1312kJ per mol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이게 암기를 해서 푸는 경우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는 니네가 이거를 암기보다는 아마 문제에서 주어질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아시겠죠? 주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별거 없습니다. 첫 번째 껍질, 즉 한마디로 K 껍질이라고 하는데 K 껍질 궤도에 있는 전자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는 몇인가요? 라는 질문을 한다면 N에다가 1을 대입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1312kJ per 몰이에요. 이건 첫 번째 껍질에 있는 전자들이 갖는 에너지 준위, 에너지 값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가끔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 에너지 값이면 에너지 값이지 양수면 양수가 돼야 되는데 왜 음수가 됩니까? 라고 한다면 속박되어 있어서 마이너스 값을 갖는다 라고 보시면 돼요. 속박되어 있어서. 속박되어 있다라는 개념이 무슨 뜻이냐? 이게 첫 번째 껍질이고 이게 플러스인 원자핵이다. 그럼 첫 번째 껍질이 마이너스 전자가 있다면, 자, 단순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 마이너스 전자가요, 플러스 전자에 붙잡혀 있는 거야. 이걸 속박되어 있다고 얘기하는 거야. 마이너스 전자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가요. 누구 때문에? 이 플러스가 마이너스 잡아 당겨서 못 나가는 거야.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이런 거야. 단순하게 에너지가 플러스 개념으로 생각한다면 좀 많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나가는 거야, 바깥으로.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전자가 다른 껍질로 넘어가든지 아니면 아예 원자를 떠나든지 하려면 1312줄이라는 것만큼 이상으로 갖고 있으면 나갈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알겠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야 되는 건 주양자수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주양자수의 뭐에 반비례한다? 제곱에 반비례한다. 요거 꼭 아셔야 돼요. 얘네가 직접적인 수치를 질문을 거의 안 하고요. 야, 얘 전자하고 얘 전자가 에너지 준위 차이가 몇 배 차이야? 이거 질문합니다. 과학에서 항상 물어보는 게 얘가 얘 몇 배입니다. 그거 되게 좋아하잖아, 맞지? 그래서 그거 알고 있으려면 n제곱의 반비례다. 그걸 좀 아셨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껍질의 에너지 준위는 당연히 단언코 K보다 L이, L보다 M이, M보다 N이. 자, 플러스 저 원자 핵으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에너지 준위를 좀 많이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하시면 좋은데요. 자, 진짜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자. 그거야. 플러스가 전자한테 야, 너 이리 와볼래? 약간 플러스가 깡패야, 깡패. 깡패가 선량한 시민인 전자한테 야, 일로 와봐 라고 얘기했는데, 이 선량한 시민 중에서 좀 더 약한 선량한 시민은 그냥 플러스한테 가까이 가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힘이 약하니까. 에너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원자 핵한테 좀 가깝게 있겠다라는 거고요. 선량한 시민 중에서도 굉장히 싸움을 잘하는 선량한 시민들은요, 조금 반박해서 좀 멀리 떨어져 있으려고 하는 양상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껍질이 멀리 있을수록 에너지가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면 좀 쉬워요. 그래서 전자 껍질이 원자핵하고 좀 가까이 있을수록 좀 에너지가 약하다라고 생각해서 K, L, M, N 순서대로 좀 에너지가 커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괜찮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런 문제도 분명히 나올 거예요. 어떤 문제냐면 첫 번째 껍질에서 두 번째 껍질로 전자가 이동을 한다. 이동을 한다. 그러면 이 이동을 하려면 에너지를 흡수할지 방출할지를 질문할 거고, 그러면 방출하든 흡수하든 거기까지는 내가 알았단 말이야. 그러면 얼만큼 방출하고요, 얼만큼 흡수를 해야지만 이동합니까? 라고 질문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일단은 두 가지를 질문을 했을 때 첫 번째 해결하는 방법은 너무 쉽습니다. 전자가 첫 번째 껍질에서 두 번째 껍질로 이동을 하려면 에너지를 흡수해야 될까요? 에너지를 방출할까요? 흡수하겠죠. 흡수하겠죠. 왜냐면 첫 번째 껍질에 있는 전자는 에너지가 별로 없다고 생각한다면 두 번째 껍질에 있는 전자는 에너지가 많을 거야. 그러면 얘가 일로 넘어가려면 에너지를 흡수해야겠죠. 이해갔어요? 그래서 흡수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껍질에 있는 전자가 두 번째로 넘어가면 에너지를 흡수해야 돼요. 그때 우리가 무슨 스펙트럼? 흡수 스펙트럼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이해갔습니까? 그러니까 전자가 이렇게 이동하면서 에너지가 나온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러면 반대로 두 번째 껍질에 있는 전자가 첫 번째로 이동을 하게 되면 에너지가 방출하니까 얘가 안으로 들어간 거지, 맞지? 그러면 얘는 이때 나오는 에너지 스펙트럼으로 보게 되면 이걸 방출 스펙트럼이에요 라고 말할 겁니다. 에너지가 나올 거예요. 이해갔어요? 이렇게 생각한다. 요 간격만큼의 에너지 준위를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에너지 준위를 계산을 하려면 얼만큼의 에너지가 나옵니까? 얼만큼의 에너지를 흡수를 해야 됩니까? 라는 걸 알아내는 방법은 빼면 돼요. 빼면 돼요. 자, 첫 번째 껍질에서 두 번째 껍질로 이동했다. 항상 우리는 변화량을 계산하려면 결과에서 처음을 빼주는 걸로 가시면 돼요. 그러면 두 번째에 있는 전자의 에너지 준위 계산을 해주시고요. 첫 번째 준위 있는 에너지 준위 계산해서 빼주시면 돼요. 마이너스 그냥 있는 그대로 빼주세요. 고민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그렇게 하시면 바로 나오게 됩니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단순하게 첫 번째 껍질, 두 번째 껍질, 세 번째 껍질, 네 번째 껍질의 에너지 준위를 계산하는 정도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쌤이 방금 말했던 게 그대로 이어서 나옵니다. 전자 전이와 에너지 출입. 자, 전자 전이란 무엇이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껍질에 전자들이 있을 텐데 그 네 번째까지 전자 껍질 총 4개 중에서 전자들이 와리가리 와리가리 이동을 하는 걸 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와리가리 와리가리 이동한 만큼에 대해서 에너지 차이가 생길 텐데 그 에너지 차이를 흡수하거나 방출할 수 있다. 에너지 출입이 일어나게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괜찮나요? 여기서는 이렇게 써있네요. 근데 사실 플러스 마이너스 개념이라서 그거 딱히 상관은 없을 거예요. 약간 이런 거야. 잘 봐요. 처음이 1이고 나중에 2라고 가정해볼게요. 자, 1 빼기 2를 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1이죠. 2 빼기 1을 하면 뭐예요? 1이에요. 어차피 숫자는 똑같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어디서 어디 빼도 상관없습니다. 절대값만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어쨌든 뭐 직접적으로 얘기한다면 처음에서 나중을 뺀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고요. 자, 바닥 상태하고 들뜬 상태를 조금 이야기를 할 건데요. 사실 이것도 어렵진 않아요. 에너지가 바닥이란 얘기야. 야, 우리는 가장 안정한 상태가 에너지가 없는 거야. 안정한 상태. 자, 가장 안정한 상태는 뭐냐면 첫 번째 껍질에 있으면 안정해. 이해갔어요? 첫 번째 껍질에 있으면 가장 안정하고, 들뜬 상태에 있을 때는 뭐냐면 전자가 첫 번째 껍질에 있었는데 원래는 있었어. 근데 에너지를 받아서 두 번째 혹은 세 번째 혹은 네 번째로 걸려 있는 걸 들뜬 상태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말 그대로 에너지를 흡수를 한 상태에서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불안정한 상태면 에너지를 내보내려고 하는 특징이 있어. 왜? 안정화되고 싶어서.
자, 우리는 이런 거야. 너네 솔직히 말하면 니네가 돈이 겁나 많아. 진짜 재벌이야, 재벌 2세야. 그러면 굳이 바깥에 나가서 귀찮게 뭐 이거 저거 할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돈이 수중에 있다고 쳐. 그럼 니네 나갈 거야? 그냥 집에만 있으면 게 편하지 않아? 똑같은 거야. 원자나 얘네들도 에너지가 굉장히 많은 상태라면 최대한 불안정한 상태거든. 얘네들은 에너지가 많다는 건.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든 해소를 하고 싶어 하는데 안정한 상태가 뭐냐면 그냥 진짜 아무렇지도 않은 가만히 있는 상태. 이해했어요? 에너지를 받으면 불안하단 말이야. 그러면 다시 안전해지고 싶으니까 에너지를 내보내고 싶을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얘네 입장에서는요, 에너지가 많은 게 별로 좋은 상태는 아닌 거야. 그치? 별로 없어야 돼. 자, 그래서 에너지 뿜어내는 게 그 이유 때문에 그래요. 자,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면 바닥 상태였다가 들뜬 상태가 돼버립니다. 그러면 들뜬 상태가 에너지를 다시 방출해야 안정해질 거니까 이때는 방출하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 계산하는 방법인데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K, L, M, N인데 첫 번째에서 두 번째로 화살표만 보고 흡수할지 방출할지 계산해 볼게요. A는 흡수죠. 맞죠? 흡수 보이시죠? 자, B는 방출이죠. C도 방출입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방출과 흡수에 대한 방향성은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계산을 간단하게 한다면, 자, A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껍질에서 두 번째 껍질을 봤기 때문에 아까 그냥 쌤이 말한 것처럼 첫 번째 껍질에서 두 번째 껍질 빼던지 아니면 두 번째에서 첫 번째 빼던지 아무 상관이 없다. 왜? 어차피 두 번째 첫 번째 빼면은 플러스가 될 거야. 이해갔어요? 그래봤자 우리는 숫자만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이렇게 보시면 된다. 이게 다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라는 전자껍질 사이에서 왔다리 갔다리 전자가 전이가 일어나게 되면 에너지가 나올 거야. 그러면 그 에너지에 따라서 크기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눌 거야. 알겠지? 그 에너지 크기에 따라 뭐라고 나눌 거냐면 여기 써 있습니다. 라이먼 계열, 발머 계열, 파센 계열 총 세 가지로 에너지 계열을 좀 나눌 겁니다. 알겠죠? 자, 라이먼 계열이 에너지가 좀 높은 거예요. 알겠어요? 라이먼 계열이 에너지가 좀 높다. 자, 라이먼 계열은 무슨 영역이냐면 자외선입니다. 자외선이에요. 자외선은 에너지 높죠? 우리 자외선 피하려고 뭐 화장품에 별짓 다 하잖아요. 발머 계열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가시광선 영역이고요. 그 다음에 파센 계열은 좀 에너지가 약한 적외선 계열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스펙트럼을 봤을 때 여기가 빨간색이죠? 그리고 여기가 보라색입니다. 자, 한자로 적색깔이라고 하고요. 자, 한자로 자색깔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거를 빨주노초 파란보, 무지개 색깔, 눈에서 보이는 색깔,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가시광선이라고 합니다.
맞잖아요. 자, 그러면 이 바깥쪽에 있는 걸 적자를 쓰고 밖에 있다 적외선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걸 바깥쪽에 있는 거를 자하고 바깥에 있다 자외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자외선과 적외선이 누가 셉니까? 라고 한다면 당연히 자외선이 세겠죠. 그래서 에너지 개념으로 보면은 당연히 이렇게 되겠다. 알겠죠? 그런데 파장도 알고 있어야 돼요. 니네가. 파장은 반비례입니다. 알겠어요? 파장은 반비례예요. 적외선이 더 커요. 왜냐하면 파장이 짧다는 얘기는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지진파 보면 이렇게 되잖아. 얘는 세니까. 근데 굉장히 여유 넘치는 느낌. 파장이 좀 길죠? 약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바깥에 뭐야 이거 마이크로파가 있죠. 이거 마이크로파가 뭐냐면 전자레인지. 오케이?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게 뭐냐면 라디오. 라디오들을 주파수 하잖아요. 그게 좀 길어요. 더 기니까 멀리 가겠지 아무래도. 그래서 길게 가는 거야. 자, 자외선보다 더 센 게 뭐냐면 X선. 니네 뭐 엑스레이 촬영하잖아. 그 다음에 이건 촬영하면 안 되겠죠? 방사선. 이거는 감마선이라고 하죠. 감마선이 뭐예요? 아마 암 죽일 때 쓰는 거죠. 되게 세요. 제일 세요. 방사선이에요, 저게. 이렇게 우리가 설정을 할 수가 있겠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어쨌든 적외선과 가시광선과 자외선 계열 자체 이름을 라이먼, 발머, 파센 이거 외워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할 것이냐? 별거 없어요. 아, 그것도 알아두세요. 1번 껍질과 2번 껍질 간격이 이만큼이라고 한다면 세 번째 껍질은 그거보다 간격이 또 작아져요. 네 번째 같은 경우 더 작아져요. 다섯 번째 더 작아져요. 여섯 번째 더 작아져요. 이런 식으로 일곱 번째 더 작아요. 이런 식으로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거의 뭐 이쪽으로 수렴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알겠어요? 이 간격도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별거 없는데 잘 봐봐요. 흡수든 방출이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 어쨌든 간에 어떤 껍질에서 왔는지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1번 껍질하고 관련돼 있는 건 전부 다 라이먼 계열이에요. 알겠어요? 봐봐요. 1번 껍질로 전이할 때를 전부 다 라이먼 계열이다. 알겠어요? 이게 라이먼 계열이에요. 그 다음에 파센 계열은 두 번째 껍질로 전이되는 걸 파센이라고 합니다. 몇 번째에서 내려온지 모르겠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두 번째 껍질에 전이되는 걸 파센이라고 합니다. 발머라고 합니다. 발머. 알겠죠? 가시광선 영역이에요. 자, 그러면은 세 번째 껍질로 전이되는 거를 우리가 뭐라고 해요? 파센이라고 합니다. 이걸 적외선, 제일 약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껍질, 두 번째 껍질, 세 번째 껍질 가는 게 라이먼, 발머, 파센. 이거 외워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거 되게 중요하다. 알겠죠? 자, 그러면 하나 재밌는 사실을 좀 이야기를 해보죠. 정말 재밌는 사실이야.
내가 껍질 3개만 그릴 거야, 예를 들어서. 오케이? 자, 1번, 2번, 3번만 그릴 거야. 다만 4번 아니야. 자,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에너지가 몇 개 정도, 몇 가지가 나올 수 있을까요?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이해갔어요? 이거 무조건 나와. 자, 그러면 또 추가해 볼게요. 이거는 진짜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내가 얘기하는 거야. 자, 껍질이 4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에너지 준위 해볼게요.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정도 나옵니다. 알겠죠? 이거 알아야 된다. 알겠어? 6가지 에너지 정도가 나올 수 있어. 반드시 알아셔야 돼요. 6가지 띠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쌤이 말했던 그림 그대로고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하나 질문. 라이먼 계열 안에서도 에너지 준위 차이가 있겠지, 당연히. 없진 않겠지. 누가 봐도 가장 긴 놈이 가장 크고 짧은 놈이 가장 작은 거야. 알겠지? 자, 발머 계열에서도 에너지 차이가 있을 것이고요. 파센 계열에서도 에너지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마 뭐 자외선 계열, 뭐 가시광선 계열, 뭐 적외선 계열 나눠놓고 파장대를 구분을 해주고 영역을, 그럼 그 안에서 띠가 두 개면 그 중에서 뭐 띠가 두 개 이렇게 되겠지. 알겠어요? 그런 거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볼게요. 자, OX 문제죠? 자, 원자핵 주위의 전자는 특정한 에너지를 갖는 궤도를 따라 원운동한다. 맞는 말이죠? 보어니까 궤도 갖는다. 전자껍질 에너지 준위는 원자핵으로부터 멀어질수록 낮아진다. 높아지죠? 높으니까 멀어지는 거야. 전자가 다른 전자껍질로 전이하면 에너지 차이만큼 에너지 흡수가 방출한다. 그 차이만큼 나온다. 그게 흡수 스펙트럼 혹은 방출 스펙트럼으로 표현이 되는 것뿐이에요. 알겠죠? 자, 2번 보시면 여기서 지금 내가 말한 거랑 똑같은 거 나와요. 흡수하는 경우가 이 A, B, C, D, E 중에서 한 가지다. 자, 흡수를 하게 되면 좀 멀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화살표가 위쪽으로 가는 거 고작 D밖에 없다. 한 가지 맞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방출되는 것 중에서 빛 에너지, 자, C, E가 3대 1이 될 것이다. 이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 주셔야 된다. 자, 지금 보시면 C하고 지금 E를 보시면 C 같은 경우에는 지금 2에서 1로 가고요. E 같은 경우는 무한대에서 2로 가죠. 맞죠? 무한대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 그냥 뭐 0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뭐 아직 배우진 않아서 뭐 1000, 아니 까먹었어. 뭐 이런 느낌이잖아, 맞지? 에너지 준위가. 근데 얘가 겁나게 커지면 이 자체는 계속 떨어져요. 숫자 자체가 0을 향해서 간다는 얘기 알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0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에너지 B를 한번 볼 거니까 솔직히 말하면 마이너스 뭐 문자 그건 중요하지 않고요. 우리가 분수꼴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볼게요. 어차피 뭐 크기만 볼 거니까. 자, 2에서 1로 간다? 그러면 4분의 1에서 그냥 쎄면 그냥 1분의 1을 뺄 거야. 알겠지? 난 이런 스타일이에요. 자, 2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0에서 뺀다. 4분의 1을 뺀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계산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4, 4분의 3 정도 될 것이고요. 마이너스 4분의 1 정도 될 거다. 크기이기 때문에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어차피. 맞잖아요. 그럼 몇 대 몇이다? 3대 1이다. 그래서 C가 3이고 E가 1이다. 맞는 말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다고. 괜찮죠? 부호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 가장 짧은 파장이라는 얘기는 에너지 입장에서 봤을 땐 가장 큰 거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이왕이면 자외선 중에서가 나으니까 우리가 첫 번째 껍질에 관련된 자외선은 누구냐면 A도 있고 C도 있고 D도 있습니다. 맞습니까? 근데 방출되는 걸로 할 거잖아. 잃어버리는 걸 할 거니까 D는 아닐 것이고요. 그 중에서 가장 짧은 에너지 가장 높은 거는 A가 되겠죠. B가 아닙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알겠죠? 3번 가나다 이 계열 이름을 쓰는 거죠. 자, 첫 번째 껍질로 떨어지는 가가 아무래도 라이먼 자외선이고요. 라이먼, 발머, 파센 적어주시면 끝나게 되는 겁니다. 자, 4번 파장도 나와 있고요. A하고 B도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세 번째 이상 껍질에서 두 번째로 전자가 전이될 때는 전이될 때 방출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방출되니까 떨어지는 거 맞는 말이 되는 거죠. 에너지는요, B가 A보다 크냐 질문했습니다. 파장이 클수록 에너지가 작은 겁니다. 그럼 B가 작다라고 해줘야 되는데 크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는 틀리게 되는 겁니다. A하고 B는요, 가시광선이냐라고 얘기했는데요. 일단은 이게 색깔이 좀 나와 있기도 하고요. 아마 얘네들이 가시광선일 겁니다. 이거는 맞다라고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